조지호, 김봉식이 받았다는 계엄 문건 국수본이 확보했습니까?
확보하지 못했습니다. 이미 파기했기 때문에 압수수색을 시작합니다.
자, 그럼 파기했으면 증거인멸 아닙니까?
뭐 어쨌든
명백한 증거인멸 같은데요? 맞습니까?
지금 말씀하신 걸 종합적으로 저희 판단해서 긴급 체포를 했습니다.
아니, 증거인멸이잖아요. 구체적인 증거를 파기한 거 아니에요. 대통령으로 받은 계엄 문건을 파기한 건 증거인멸이죠.
의원님 말씀하신 것을 고려해서 저희가 긴급 체포를 했습니다.
내란죄에 대해서. 자, 좋습니다. 그러면 그 관련한 내용의 진술이 있었습니까? 계엄 문건에 대한?
있었습니다.
혹시 그 내용 안에 국회의원을 체포하라는 지시가 들어가 있었습니까? 계엄 문건 안에?
어쨌든 경찰청장 조사하는 과정에서 그러한 진술이 일부 있었습니다.
네. 좋습니다. 그러면 위치 추적 이야기도 계엄 문건 안에 있었습니까?
뭐 그거는 아마 그 방첩사령관이 요청했던 그런 그 비슷한 진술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예. 좋습니다. 이번 내란 사건과 관련해서 조지호, 김봉식, 조태열, 최상목 4명이 현재까지 보도된 바로는 윤석열 씨한테 계엄 문건을 받은 걸로 지금 나와 있습니다. 당시에 간담회에 참여했던 12명 중에 조지호, 김봉식은 아닙니다만 이런 계엄 문건을 추가적으로 받은 사람 더 있습니까?
최상목 부총리에게 받아서 저희가 또 저희 수사기관에 저희에게 제출을 했기 때문에 수사서류에 첨부를 했습니다.
예, 다른 인원들은 없습니까?
다른 의원들은 저희가 아직 확인을 못했습니다.
조사 다 하셨잖아요.
예, 저희가 받은 거는 최상목 부총리 건입니다.
예, 그러면 최상목 부총리가 받은 건이 하나의 문건 형식입니까? 아니면 그냥 메모 형식 정도였습니까? 내용은 뭐 저한테 설명 안 하셔도 됩니다.
그 워드로 쳐져 있는 그 한 페이지짜리, 한두 페이지짜리인 거로 제가 보고를 받았습니다.
아주 조잡스러운 메모 수준이겠네요. 좋습니다. 그러면 그 경찰청 차장님께 여쭙겠습니다. 비화폰 관련해서 여쭐 텐데요. 경찰청장과 서울청장이 애초부터 비화폰 썼습니까? 빨리 답해 주십시오.
저는 그 내용은 잘 모르겠는데요.
차장이 모르는 비화폰을 경찰청장이 씁니까?
경찰청장이 저는 뭐 비화폰을 쓰지는 않고요.
네. 아, 지금 권한대행이시잖아요.
그 경찰 지금 뭐 지급 받아야 됩니다.
예.
경호처에서.
아니, 원래 제가 묻는 거는 제가 알기로는 경찰청장과 서울청장이 비화폰 안 쓴 걸로 아는데 언제부터 썼는지 알고 있냐라는 걸 묻는 거죠.
저는 아직 뭐 그건 알 수 없습니다.
이번 내란과 관련해서 비화폰 쓴 거 아닙니까?
그거는 뭐 국수본에서 어떻게 수사됐는지 모르지만
제가
예.
예.
말씀드리겠습니다.
예.
아마 경찰청장 건은 모르겠고, 서울청장은 저희가 조사하는 과정에서 지난 11월부터 지급을 받아서 경호처에서 쓰다가 이번 계엄 사태 이후 곧바로 경호처에 반납한 거로 저희가 진술을 받았습니다.
네. 11월부터요.
11월부터입니다.
11월부터.
예.
자, 그러면 비화폰 통신 내용을 압수하지 못했지 않습니까, 본부장님? 어떻습니까?
비화폰 통신 내역은 경호처에 있는 서버 압수수색을 통해서만 가능합니다.
예. 네. 그러니까 빨리 신병을 빨리 저는 체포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진술이 제일 확실한 건데 구체적 근거를 못하고 있으니까 드리는 말씀입니다.